코코넛 요거트 만들기. 준비물은 코코넛 밀크, 유리병, 그리고 probiotics예요. 캔 오프너랑 나무 수저도 있으면 좋고요. 코코넛 밀크는 저희 타이 키친 거를 자주 먹는데 그 이유는 ingredient 보시면 코코넛 밀크랑 물, 구아검만 들어있어요. Ingredient가 적으면 적을수록 건강하죠. 코코넛 밀크를 먼저 섞고 따줍니다. 이렇게 열어보면 위에는 코코넛 밀크의 지방이 이렇게 단단하게 뭉쳐 있어요. 이거를 숟가락으로 조심조심 병에 담아줍니다. 잘 섞어주고요. 그리고 probiotics 두 알을 꺼내서 이거를 코코넛 밀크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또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된 것 같죠? 이게 마지막이에요. 키친타월로 덮어준 후 고무줄로 이렇게 묶어주면 끝! 따뜻한 곳에 보관할 거예요. 저희 집에선 여기가 제일 따뜻하다고 생각해서 전자레인지 안에 뒀습니다. 그리고 12시간 정도 기다릴 건데요. 따뜻한 곳에선 더 빨리 될 수 있어요. 새콤한 향이 조금 나기 시작하면 된 거니까 그때 드시면 됩니다. 그날 밤 저는 이렇게 소분해 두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작은 유리병에다가 전 치아씨드를 조금 넣고, 전 치아씨드를 많이, 많이 넣었습니다. 좋아해서. 코코넛 요거트를 열어서 병에다가 담아줄 거예요.
병에 담는 기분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chia seed를 잘 섞어줘야 돼요. 이렇게 저는 플라스틱 수저로 섞어줬어요. 뚜껑을 잘 덮고 끝! 이제 냉장고에 보관해 줄 거예요. 다음날 오후. 기대되는 시간인데요. 어제 만든 코코넛 요거트가 어떤 맛일지 열어볼게요. 너무 맛있게 됐어요. 코코넛 요거트 맛은 사실 요거트랑 별반 다르진 않아요. 그렇지만 설탕을 넣지 않았기 때문에 달지 않고 건강한 맛입니다. 그리고 건강한 지방이 들어있고 코코넛의 달콤한 향을 좋아해서 저는 코코넛 요거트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집에서 만들었으니까 당연히 방부제도 없겠죠? 그러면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바이!